저기 머리띠 잠깐 가져와. 우리 민경아 머리띠 여기 있어. 오케이. 어, 자, 저, 아, 가져가. 저기 저기.
제가 다녀오겠습니다, 마마.
네. <laughs> 아니 오늘 홍경훈 장군, 홍경훈 장군님 두 명.
오, 깜짝이야. 좋아요, 좋아요.
고맙습니다.
귀엽사옵니다, 마마.
어머, 홍경훈 장군 이것까지 어린 일이시오 이 시간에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러면 우리 포토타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먼저 찍고 뒤돌아서 찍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왼쪽, 왼쪽, 정면, 우측, 이 층. 그럼 우리 이제 객석을 같이 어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쪽에 누가 찍어주실 분 있어요? 네, 네, 있으시다. 다행히. 자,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우리 앉아야 돼, 살짝 이렇게. 어우, 너무 아름다워요. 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.